안녕하세요. 비가나 에스피티님, 은교피티님 산하 조이그룹의 금배가 되고 싶은 한규나입니다. <laughs> 저는 사월 말쯤에 옆집 언니의 좋아진 얼굴을 보고 피엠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전에 네트워크에서는 다단계다 하고 중학생 때 이모부가 화이트보드를 가져오셔서 온 친척들에게 피라미드를 알려주셨던 기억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옆집 언니가 내 인생 비타민을 찾았어. 그러는데 뭐지? 하고선 궁금했어요. 그때 제 상시의 상황은 몸이 많이 좋지 않았었어요. 제가 피엠을 만나기 전에는 아이가 갔는데 너무 열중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시험관으로 팔 년 동안 시험관 하는데 아이 둘을 만났지만 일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평범한 주부의 삶을 살았고, 또 남편이 짬뽕집을 하겠다고 갑자기 그래서 짬뽕집을 운영하면서 결국 대출부자로 만들어준 건물은 있지만 대출부자였고요. 그래서 자린고비형 자영업자였어요. 저희들이 우스갯소리로 사장이 아니라 사장 노동자라고 불렀거든요. 직장인은 아니지만 이십사 시간 풀근무를 했고 호르몬제 등 많은 주사를 맞다 보니까 약물들로 몸은 지쳐 있었고 육아에 전념하고 나니까는 경단녀가 되어 있더라고요. 건물은 있지만 알고 보면 은행 거가 더 많아서 <laughs> 아끼고 아껴 계속 아껴만 하고 있던 것 같아요. 건강은 미리미리 땡겼어 하고 나중에 제가 피엠 교육을 다녀서 보니까는 아, 이게 물통사업의 한계였구나. 제가 아, 이렇게 살 수 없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지 한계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 이게 물통사업이었구나. 나는 파이프라인이 없었구나를 많이 반성하게 됐고 피엠을 알게 된 후에는 어, 그런 제가 처음에 독일 프리미엄 영양제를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에 먹을 수 있다는 말이 하루로 따지면 처음에 십만 원이 큰 것 같은데 하루에 사천사백 원이면 그걸로 필수 영양소를 다 먹을 수 있고 보상도 주고 또 준다고. 그래서 제가 저에게 이렇게 전달해 주신 은교 피티님한테 이게 말이 되는 거냐고 물었더니 유럽이라서 그렇다고, 독일이니까 그렇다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듣자마자 그럼 저는 큐엠이 되고 싶다고 풀 세트을 구매했는데요. 일 년 후에는 아이엠엠이 될 수 있을까? 아, 되기만 해도 좋겠다. 그 생각을 하면서 먹고 좋으니까 가족들한테 선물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풀 세트에 육 개월치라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족이 네 명이니까 가족으로 충분히 충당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나눠주다 보니까 오히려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풀팩의 양이 절대 많지 않다는 거를 나누다 보니 <laughs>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가 피엠을 선택했던 이유는 건강해지기가 일 번이었지만 온전히 저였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어딘가를 도와주러 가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되고 해결하러 가야 되는 그런 시간밖에 없었는데 이 피엠은 여행하고 싶은 사람들과 평생 함께하는 사업이다라는 그 소개말이 너무 설렘으로 다가왔어요. 사업 제안을 할 때도 같이 여행 갈래 하고 얘기를 하거든요. 돈은 피엠이 내줄 거니까 <laughs> 돈 걱정은 하지 말고 우리 즐겁게 가자 이렇게 하면서 즐겁게 제안을 해요. 그래서 인센티브 여행도 좋지만 피엠의 꽃이라는 아이엠엠 되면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 중에서 저는 카보너스가 너무 좋았어요. 삼성도 받지 못한 신용등급 에이 세 개짜리 플러스의 등급의 대기업인 <laughs> 독일 피엠 인터내셔널의 광고판이 제가 된다는 게, 광고판도 하-, 되면서 돈도 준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우스갯소리로 피엠이 오 년마다 차 바꿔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어, 일 년 이상 걸릴 거야, 되면 좋겠다 막연하게 생각했던 제가 구월에는 아이엠엠이 되었어요. 그게 제가 아이엠엠이 될 수 있었던 거는 가장 중요한 일은 온전히 피엠에 몰수할 수 있었던 꾸준한 시간이었는데요. 교육을 하면서 리더님들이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단점을 찾아서 고치기에는 아이엠엠이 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 장점을 찾아서 개발하라고 하셔서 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저의 장점은 제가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배우는 것에 겁이 없고 느리지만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해요. 부정 속에서 긍정을 찾으려고 하고 제일 잘한 건 조이그룹을 선택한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교육은 장작의 무한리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대전 컨퍼런스에서 제 맘속에 연예인이 되어버린 정다결 씨엔님이 계세요. <laughs> 그때 정다결 씨엔님이 새벽 두 시가 넘도록 자기가 계획하지 않은 아보가 없으면 들어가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 나는 왜 고민만 했지? 나는 왜, 어, 그러면 좋겠다 생각만 하고 움직이지 않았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반성을 많이 하고 그 피피티로 띄어진 그 관계식을 하신 그 명당 작성을 보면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런 열정이 있는데 저렇게 해, 해야지 씨엘님이 가능한데 저는 그런 열정도 없으면서 어떻게 아이엠엠이 되고 싶다고 생각만 했을까 싶더라고요. 그러면서 열심히 더 교육에 임하게 됐던 것 같고, 엔터스 코리아 신규 아이엠엠 그 미팅을 토요일마다 가는 걸 했거든요. 처음에는 비밀로 하고 다니다가 나중에는 피엠 갑니다 <laughs> 선언하고 토요일은 피엠입니다 하게 됐거든요. 그게 손서영 대표님이 마지막 그때 무슨 얘기를 돌려주실까 고민하다가 해주셨던 자기에게 네 번의 질문을 한다는 그 말씀이 저에게 되게 큰 도움이 됐어요. 제가 투잡이라서 어, 나는 투잡이라 시간이 없어. 어, 나는 아는 사람도 없고 광, 인맥도 없어. 막 그런 없어 없어 안 돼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정말 없어? 정말 시간이 없어? 정말 네가 할 수 없어?
그래서 그러고 보니 어 아니 시간은 내면 돼. 할 수 있는데 왜 내가 겁을 냈지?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제가 투, 투잡이면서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상처받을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희 또 피엠의 엄마 같은 <laughs> 비가나 리더님이 거절당할 용기를 가지고 만나라고. 그래서 거절당할 용기를 가지고 만나면 거절당한 만큼 내가 성장할 거라고. 어, 맞네, 그렇네. 내가 왜 겁을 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복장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또 제가 그 투잡이 뭐였냐면 신급이 교사예요. 그래서 아이들, 유아 아이들 담당이기 때문에 제가 옷을 핑크, 노랑 이렇게 알록달록 밝은 색깔을 바꿨는데 피엠을 또 하려니 복장이 고민이 너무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옷을 또 다양하게 살려니 금액도 어떡하지 막 하고 있었는데 마침 정나결 리더님이 저희 동탄 미팅에 또 오셔가지고 홈쇼핑에서 딱 두 벌의 <laughs> 정장으로 하신다. 아, 그래. 그분 내가 패션쇼를 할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제가 옷을 뭘 입나 보는 것도 아니고, 아, 내가 왜 그렇게 어렵게 생각했지? 그래서 제가 그날 바로 홈쇼핑에 들어가서 정장을 구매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깨달음을 많이 항상 얻게 해주시고요. 제가 또 의욕만 앞서고, 아, 이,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그러면 와와 <laughs> 시켜주시는 저희 은견 리더님이 계셔서 아, 맞아 하면서 가끔 정신을 딱 차리고 <laughs> 하게 되고, 동탄에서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 항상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리더님들이 너무 감사하고, 제가 부족하고 까먹고 잊히는 것들, 놓치는 것들을 매번 보상교육, 제품교육, 비전을 제시해 주는데 매번 새롭고 매번 놓치는 것들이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메모를 하고 또 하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던 사람도 그냥 교육만 열심히 가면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저의 꾸준함은 버리고 선택하고 집중하라는 그 말씀을 듣고 투잡이라서 때문에를 버리자를 시작을 했어요. 투잡이라서 버-, 때문에를 버리자 시작하고 저의 집중의 시간을 딱 정했어요. 매일 딱백미를 꼭 하자. 그래서 매주 수요일 열한 시에는 동탄 위클리를 꼭 가자. 매주 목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에는 꼭 퀵 줌 미팅을 하자. 매주 토요일 열한 시 파이프라인 미팅. 운전하면서 이동하는 시간은 전화를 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안부 묻고 관계십하고 약속도 잡고 하면서 꼭 하거든요. 그래서 약속 잡고 만나고 안부 묻고의 시간을 갖기 때문에 저는 운전하는 시간이 저에게 어떻게 보면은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운전하는 시간이 나의 시간일 수 있는데 내가 왜 그걸 흘려보냈을까 싶더라고요.
그리고 조이 그룹은 피엠의 다이아몬드 수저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우스갯소리 있었는데요. 정말 그런 것 같더라고요. 여러 리더님들이 육 년의 시간을 허투루 보낸 게 아니라 정말 아무런 것도 없는 황무지 같은 교육 시스템을 저같이 부족한 사람도 할 수 있도록 계속 발전시키고, 요번에도 그 아까 후기 알려주신 것처럼 모이셔서 연구하시고 계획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희가 퀵 아이엠엠에 대해서 저희가 아이엠엠을 달성하고 요번에 National Congress를 갔다 왔는데 그때 조이그룹의 다름을 더 많이 느꼈거든요. 막 저희 같이 조이그룹이었던 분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데 다른 그룹이었던 분이 디톡스 얘기를 듣고 뭔데요? 어떻게 먹는 건데요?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그게 뭔데요? 이러는데 어? 아, 이건 우리만의 시스템이구나. 그때 또 한 번 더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확한 걸 몰라서 확인해보고 가능할지 모르겠다고 정중하게 거절을 하고 왔는데 이런 그 저희 그룹 리더님들만의 시스템이 있다는 게 한 번 더 느끼고 그 다른 그 매니저님들도 행실이라든지 말하는 그런 것들이 저희가 다 알려주시거든요. 매니저님이라고 얘기를 하라던가 저희가 어떤 단어를 써야 될지 모를 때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제가 항상 부족하지만 <laughs> 부족한 게 너무 많아서 걱정이지만 그래도 항상 알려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매일 여섯 가지의 해야 할 일을 계획하는 것도 제가 교육을 하면서, 교육을 들으면서 줌미팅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그 딱 백미를 지키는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 딱 백미를 지키면 제가 뭐 해야 될 일을 아침에 올리고 저녁에 그것을 체크하면서 아, 오늘은 이런 걸 하지 못했구나, 아, 이렇게 해야지 하는 반성의 시간을 갖게 되니까 좀 더 열심히 하려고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제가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부족을, 너무 부족한 게 많아서 딱백미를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하기 시작했는데 대전에 그 우리 저의 연예인 정다경 <laughs> 씨님을 만나고 나서 그때부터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전에는 사진도 못 찍고 모르고 했던 행동들이 아, 사진도 아직 자기가 부족한 게 많아서 사진을 못 찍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제가 한번 모아봤어요. 제가 백 일치를 정말 야-, 잘했나, 부족한데 갑자기 또 이렇게 아이스토리를 하라고 하셔서 <laughs> 한번 찍어봤더니 어, 백 개가 넘었더라고요. 백 개가 넘은 줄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 또 저희가 이렇게 딱백미를 올리면서 보면은 다른 매니저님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말씀도 좋고 또 다른 분들이 올려주신 글들을 보면서 아, 이런 방법이 있지, 아, 이런 걸 내가 왜 못했을까 하는 정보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딱백미는 꼭 지켜야 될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조이그룹, 저, 저희가 피엠은 함께할 여행 갈 사업자를 찾는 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항상 설렘을 갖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게 해준 여러 리더님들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생각만 하고 우물쭈물했었는데 동탄 미팅을 가면은 좋은 분들 얘기를 아이스토리를 또 많이 듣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채나리 매니저님이라고 발표를 하시는데 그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자기는 매주 앞에 나와서 발표하는 게 목표라고. 와, 멋있다 생각을 했는데 어, 나는 왜 생각만 하고 있지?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다음 주부터는 어, 나도 매주 앞에 나가는 게 목표라를 생각하고 더 열심히 딱백미를 하게 되고 더 열심히 아보를, 그러니까 피엠에 대해서 알리게 되고 더 열심히 디톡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나와서 이렇게 후기를 발표를 하면서 제가 이제 누구의 엄마, 누구의 며느리가 아닌 한규나로 서고 싶다고 했을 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후행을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 손영민 매니저님이 멋있어요 하고 <clears throat> 외쳐주시는데 그게 굉장히 힘이 됐거든요. 이렇게 동탄에서는 이렇게 에너지를 주시는 분이 너무 많고 피엠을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부족했지만 이런 이렇게 아이스토리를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제가 끈기라는 거, 제가 저에게 있었던 장점 중에 끈기가 하나 있다는 거, 집중할 수 있게 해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육 월에는 인센티브 여행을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꾸준한 시스템 플러그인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내가 된다고 감히 장담하고요. 저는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시간에 해보는 거야 하고 실행하는 편인데요. 여기 계시는 것만으로도 우리 이 시간에 이렇게 시간을 내셔서 줌미팅에 접속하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대단하시다고 생각하거든요. 본인 스스로 칭찬해 주시고 다음에 또 줌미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했지만 감사합니다.